안녕하세요. 생명마루한의원 마곡점 원장 이창렬입니다. 복용 방법과 복용 용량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물과 함께 그냥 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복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들 복용하시는 연령대인 성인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2번 복용하시는데요. 한 번에 30환 내외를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30환 내외 하루 2번, 총 60환을 드시는 거고, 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약간 노란색, 연두색 색깔, 빛깔을 띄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30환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렇게 눈으로 세어 보셔서 이렇게 물하고 그냥 삼키시면 되고요. 대략적으로 뭐 한 두세 개 정도 몇 개의 오차 생겨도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30개 내외로 해서 하루 2번 복용하시면 되고, 다만 처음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인환을 처음 먹었을 때 반응이 좀 격렬하게 나옵니다. 좀 배가 좀 싸르르 아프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이제 부작용으로 설명드리는 어떤 방귀라든지, 아니면 이제 배변 활동이 좀 원활히 되면서 악취도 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30환씩 하루 2번 드시는 거지만 조금 적응 기간을 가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까지 해서 1일차부터 5일차까지 적응 기간을 가지시고 6일차부터 본격적으로 30환씩 하루 2번 물과 함께 복용하시면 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날 5, 5환씩 하루 2번, 이튿날 10환, 5, 10, 15, 20, 25 이렇게 5일까지 하루에 5환 정도씩 조금씩 늘려나가고요. 6일째부터 정량으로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요령은 없고, 다만 사람에 따라서 반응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복용법은 이렇게 안내드리지만 복용을 했을 때 뭔가 조금 자극이라든지 민감도가 조금 나는 좀 예민하게 느껴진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 적응 기간을 천천히 조금 늘려가시는 것도 방법이시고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어떤 체격이 아주 크다든지 아니면 좀 중환 질환을 치료할 때라든지 했을 때는 저희가 30환이 아니라 조금 더 많은 복용량을 안내를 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뭐 청소년기 학생들이라든지 아니면 초등학생 학생들 혹은 뭐 미취학 학생들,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복용법을 따로 안내드리니까 따로 문의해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